여기는 수락산입니다. 수락산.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수락산이고요. 여기 지금 당고개역에서 육군사관학교 부대를 지금 지나치고 있습니다. 지금 가는 코스는 우리가 처음에 가는 코스는 치마바위로 해서 도솔봉, 그 다음에 도솔봉 지면 코끼리바위, 수락산 주봉을 거쳐서 수락산 기차바위, 하산은 장암역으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갈 때마다 이렇게 좋은 경치가 있으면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그러면 뺄까? <laughs>
예, 등산 우리 산악회 회원님들입니다.
산에 이제 오이나 사과나 이런 거 이제 꺼내시면 돼요.
둘레길인데요. 아유, 고생이 많습니다. 이제 한 20분의 1 왔는데 어떡하죠? 20분의 1 왔어요. 20분의 1.
20분의 1. 2시간 온 것 같아요. 20분의 1도 아니고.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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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예, 수락산의 진달래 능선입니다. 수락산의 진달래 능선. 좌우로 진달래가 만개했습니다. 와, 북한산 진달래 능선만인 줄 알았더니 수락산 진달래 능선도 있습니다. 아주, 아주 좋습니다. 예, 우리는 청학리에서 올라와가지고 지금 정상으로 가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오늘은 진짜 올라오니까 따뜻하고 완전 화창한 것이 등산하기에는 아주 좋습니다. 오른쪽은 순화군 고개입니다. 순화군 고개. 오른쪽은 순화군 고개입니다. 순화군 고개. 예. 자, 수락산 정상까지는 230m 남았어요. 2km 남았습니다. 2km. 수락산 정상 가기 전에 치마바위를 먼저 가겠습니다. 예. 예. 여기 릿지라고 할 수 없고요. 그냥 바위 구간인데요. 그냥 바위로 올라갑니다. 예. 잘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원래 바위 구간 가실 분 여기로 가시고,
오, 자꾸 올라오는데? 안 잡아도 되잖아. 그치? 안 잡아도 되는데 왜? 신발만 단디 메고. 키 없으면 알 것 같은데? 키 없으면 지났을 건데?
자, 은경이, 좋아. 다시 저 하늘 보고. 하나, 둘, 셋. 아, 저 먼데 봐야지, 이쁘지.
정순 언니 찍어, 무서워서 언니.
에이, 좋아, 좋아. 됐어.
예, 우리 4050 회원님들이 이렇게 도솔봉에 올라와가지고 마음껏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준비. 나와봐. 야, 은경아. 야, 은경아, 나와봐.
아,
예, 폼 잘 잡아. 얼굴 보여? 하나, 둘, 셋.
아까 편하게 앉아.
아니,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됐어. 자, 은경아. 야, 은경아.
어머, 세상에. 저긴 어디야?
아이,
여기까지만 하고 여기까지. 너무 올라가지 말고. 예, 도솔봉에서 내려오는 길인데요. 예, 이렇게 지금 안전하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기 스틱 좀 받아줘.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어렵진 않은데.
내려오는 것도 상부상조 해야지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습니다. 네, 수락산 정상으로 가겠습니다. 수락산 정상까지는 1km 남았습니다.
이게 수락산 여기 보면 이렇게
네. 수락산 정상 가기 전에 치마바위가 나올 겁니다. 치마바위. 치마바위로 가겠습니다. 치마바위를 가서 그 다음에 하강바위로 가겠습니다.
경우 씨, 저쪽으로 돌아, 저쪽으로.
오, 정말 땡겨.
어저께 그저께 다리가 아이고 풀렸어.
이렇게 생각하면 이쪽으로.
마셔.
뭐야? 이거 들고 있으라겠지, 이렇게 또. 에이, 여기서 올라가면 사진을 찍어줘야지. 나 사진 찍는 줄 알았더니 또 이거 들고 있으라 온다.
웃으면서 해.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사진 좀 찍어주자.
네, 지금 화강바위로 해서 코끼리 바위를 통해서 지금 우리는 철로바위가 아니고 저기 수락산 주봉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수락산 주봉입니다. 저 태극기 보이시죠? 태극기. 저 위에. 자, 수락산 주봉으로 가겠습니다. 필요 없으니까 안 보내주지.
왜 필요 없어?
아니, 저기 잠깐만요.
그래, 나랑 여기서.
둘, 셋. 다음.
다 찍었어요?
자, 하나, 둘, 셋. 다음.
자, 안 찍으신 분.
빨리 나 안 찍었어, 나 안 찍었어.
자, 성씨 안 찍었지?
다음, 다음, 다음.
무조건 튀어, 무조건 튀어 들어가.
자, 준비, 하나, 둘, 셋.
끝나면.
오케이.
튀어 들어가.
아니, 난 동영상이야.
자, 하나, 저기 잠깐만요. 아.
어머나, 어머나.
저게.
자, 안녕하십니까.
여기 지금은 아니 사람
대한민국의 수락산 주봉에 와 있습니다.
동영상이야. <laughs> 동영상 하지 마.
우리 수락산 주봉에 오니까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 회원님들이 너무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아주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여러분 등산을 하십시오. 코로나를 이기려면 등산을 해야 됩니다.
네. 남자들이 막 나오네.
으로 내려가는 하산길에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깎아지른 절벽인데요. 그래도 안전하게 산행을 하니까 너무 즐겁고 산 정상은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것이 땀을 식혀주고 엄청 힐링됩니다. 주위의 경관을 쫙 둘러볼게요. 저쪽에는 코끼리 바위고요. 저기 앞에 있는 저 산은 불암산 같습니다. 불암산. 저기는 수락산 주봉입니다. 수락산 주봉. 태극기가 펄렁펄렁 거리고 있습니다. 수락산 주봉에서 수락산역으로 지금 하산하는 코스인데요. 여기는 나무로 된 데크길입니다. 여길로 계속 내려가면 수락산역이 나오겠습니다. 주위의 경관이 아름답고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도 좋은 코스로 이렇게 내려가서 굉장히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수락산 내려가는 길이 하산길이 꼭 수락산의 기차바위처럼 내려와가지고 약간 비탈집니다. 그래도 내려오니까 이렇게 소나무 숲길이 이렇게 나옵니다. 소나무 숲길 사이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당고개역에서 우리가 도솔봉, 그 다음에 치마바위, 그 다음에 수락산 주봉, 그리고 화강바위, 그 다음에 기차바위를 이렇게 통과하고 다시 수락산역으로 하산했습니다. 이렇게 오늘 날씨가 엄청 또 화사하고 좋은 날씨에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